좀 깔끔해진 것 같아. <laughs> 가까이서 보니까 비극이라고? 오늘은 크리스마스 기념으로 산타걸이랑 케이크 만들기를 준비했는데요. 생각보다 케이크 만들기가 얼마 안 걸릴 것 같아요. <laughs> 이거 그냥 만들기 세트여가지고 완제품이에요. 그래서 그냥 약간 케이크 조림? 통조림 케이크라고요? 크림 바르기? 아니야, 그래도 딸기 안 씻어왔는데 괜찮겠지. 딸기 향 한번 헹궈야 된다고요? 그냥 먹지 뭐. 괜찮아요. 여기 물 있긴 한데 헹구면 안 되나?
누브라 하고 온 걸 보니 오늘 진짜 작정했구나.
터치하라. <laughs>
고맙다.
그런 얘기 하지 마! 미친놈아. 뜯어봅시다. 이렇게 다 잘라서 나오네? 좋다. 크림도 이렇게 다 되어 있어요. 이거 잘라야 되나? 테이프 자르던 가위로 <laughs> 잘라도 돼요? 근데 가위가 존나 더러워. 안 잘려. 가위가 심지어 다 헐어가지고 <laughs> 안 잘리는데요? 아, 너무 조금 잘랐나? 어디까지 잘라야 되는 거임? 아, 여기 자르는 데가 있구나. 아니, 이거 있어. 오, 완전 잘 잘려. 고마워요. 아까 키노피오보다 아니 깔때기가 먼저 나야지 크림이 먼저 튀어나오면 어떡하노. 에! 이걸 한번 쭉 찍어가지고. 근데 이게 너무 안 보이는 거 아니야, 케이크가? 잠깐만, 캠을 어떻게 해야 되지? 아, 박스 위에 올리라고요? 이거를 그러면은 이렇게 하면 되겠다. 이거를 땅땅땅땅땅. 뭐야, 부스러기가 다 부서지고 난리가 났어. 여기다가 딱 놓고. 오늘 크리스마스 이브인데 다들 뭐 했어요?
어제 퇴근하고 술 개처먹고 하루 종일 짬.
술 먹었어? 누구랑 술 먹어? 여기 크림을 잔뜩 발라야 맛있겠지? 근데 모자라면 어떡해? 이거 겉에 아이싱 할 것도 없으면? 그럼 여기 되게 진짜 얇게 발라야겠다, 안에는. 그냥 이렇게 얇게 바를까? 그럼 좀 걷어내자. 걷어내. 크림 아까워. 두껍게도 안 모자란다고요? 아니, 겉에 아이싱 할 때 모자라면 어떡해요? 안 모자랄까? 맞춰서 보내준 거겠지? 아니, 겉에를 얇게 바르면 되잖아, 근데. 근데 이 중간중간에도 딸기가 좀 들어가야 되지 않을까? 그러면 딸기를. 근데 이거 딸기 써는 칼이 없어. 그냥 이거 생채로 꼽자고? 아, 이거 한번 썰어볼게요. 여기다가 대고 썰어야겠다. 딸기물을 빼야 된다고? 이대로 넣어도 되지 않을까? 그래, 오늘 아니면 내일 먹을 건데 이렇게 작은 건 좀 먹어봐도 되지 않을까?
아우, 아우, 좀 신데? 이게 약간 딸기가 되려면 멀었는데? 딸기는 원래 겨울철이 제철 아니에요? 딸기 실격이다. 이 정도만 해서 한번 해볼까 일단? 아니, 두르는 게 아니라 여기다가 이렇게 중간에 박을 거야. 딸기 케이크 안에 들어가는 거임 이거. 맛있겠지? 이거 여기 그냥 이 위에다가 생크림을 한 겹 더 해야 되나? 아, 모자랄 것 같아 생크림. 그냥 얹어. 아닌가? 한 겹 더 해야 되나? 얇게라도 얹을까? 크림이 너무 없는 거 아니야? 모자르면 잘하고 있는 거 맞아요? 뮤친이들 중에도 베이킹 하는 뮤친이도 있으니까 믿어. 딸기 안 씻어도 되냐고요? 에이, 안 죽어 안 죽어. 혹시 딸기 안 씻은 거 먹었다고 죽은 사람 있어요? 없죠. 아, 뭘 저요해요. <laughs> 죽다 살아났다. 아니, 저 먹을 건데요? 면역력 올리려고 하는 건데 맞아. 아까 뭐지? 내가 저파타라고? <laughs> 국내 최초 딸기 안 씻어서 먹고 죽은 사람 1호. 아, 나였누. 잔류농약 미생물이 있대요? 아이, 뭐 며칠 동안 묵혀 먹을 것도 아니고. 여기 딸기를 한 번 더 올려야 되겠지? 솔직히 안에 들어가는 딸기는 좀 못생겨도 되지. 누가 안에까지 그렇게 본다고. 실시간으로 얹었어요. 짜자잔. 그래서 여기다가 한 겹 더 올리고. 맛있겠죠? 우리가 이 정도면 다 할 수 있겠지?
몰래 보던 전공자입니다.
<laughs>
지나갈게요.
전공자는 이런 거 보지 마세요. 아니, 전공자가 이런 걸 봐. 아니, 근데 이거 있잖아. 얘가 왜 이렇게 찌그러졌어요? 이상한데? 왜 한쪽이 낮지? 위에다가 얘를 얹어주고요. 딸기 버거 <laughs> 완성. 아, 이제 여기다가 크림을 옆에도 크림 돌아가면서 발라야죠, 당연히. 해볼게요. 크림 모자라는 것 같은데 어떡하지? 푸닥푸닥 하는데? 일단 위에부터 발라보자. 얇게 펴 발라서 밑으로도 내려? 그래야겠다. 긁어, 긁어. 어, 잠깐만. 너무 긁었더니 땅이 보이는데? Dirty plating. 그래. Dirty plating 하자. 세워서 <laughs> 돌리라고요? 미친 건가? 좀 깔끔해진 것 같아. 가까이서 보니까 비극이라고? <laughs> 좋았어. 이제 데코하자. 자, 어떻게 할 거냐면요. 예쁜 딸기를 찾아요. 그 다음에 딸기를 어떻게 썰 거냐면 바닥을 이렇게 <laughs> 이렇게 자른 다음에요. 어떻게 할 거냐면요. 얘를 얹이고 그 다음에 얼굴을 만든 다음에 그렇게 하면은 산타!
솔직히 네가 봐도 웃기지?
<laughs> 귀엽지 않아요? 이거 여러 개면 귀여울 거예요. 예쁜 딸기를 또 찾아서 뿅! 귀엽지 않음? 아니 이거를 얼굴이 있거든요, 이거? 이걸로 얼굴을 그려줄게, 잠깐만. 어? 아! 여기 묻었어. 넬름. 눈 그려줬어. 어때? 눈 그리니까 산타 같지? 뒤에다 트리 하자, 트리. 좀 모자라는데? 어떻게 크림 없음. 이거를 약간 흘려. 이거 말차. 아니, 약간 똥 같은데 어떡해. <laughs> 이쪽은 좀 트리 같지 않아요?
트리 만들 생크림으로 옆구리나 좀 채우지.
안 된다고 했잖아! 아니, 좀 그럴듯한데?
손으로 만지고 빨고 말 자푸고 손으로 만지고 아우 아유.
좀 제가 다 먹을 거예요. 이게 좀 트리 같지 않아? 메리 크리스마스. 크리스 이렇게 하고 별 그리고 하트도 그리고. 휴. 짜자잔! 잘 만들었다. 사진 찍어야겠다. 내가 이거 사진 찍어놓을게.